이사야서 제십구 장. 이집트에 대한 엄중한 부담이라. 보라, 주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이집트에 임하시리니 이집트의 우상들이 그분 앞에서 흔들리며 이집트의 마음이 그것의 한가운데서 녹으리로다. 내가 이집트 사람들을 세워 이집트 사람들을 치게 하리니 그들이 저마다 자기 형제와 싸우며 저마다 자기 이웃과 싸울 것이요 도시가 도시를 치고 왕국이 왕국을 치리라. 이집트의 영이 이집트 한가운데서 쇠진할 것이요 내가 이집트의 계략을 멸할 터인즉 그들이 우상들과 마법사들과 부리는 영들을 지닌 자들과 마술사들에게 계략을 구하리라. 또 내가 이집트 사람들을 잔인한 군주의 손에 넘겨주리니 포악한 왕이 그들을 다스리리라. 주 곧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바다에서 물들이 없어지고 강이 피폐하게 되어 마르며 그들이 강들을 돌려서 멀리 보내리니 방어하던 시내들이 고갈되어 마르고 갈대와 부들도 시들며 시냇가와 시내 어귀의 종이 갈대들과 시냇가에 심은 것이 다 시들고 사라져서 다시는 있지 아니하리라. 어부들도 애곡하며 시내에 낚시를 던지는 모든 자들도 슬퍼하고 물 위로 그물을 던지는 자들도 기운을 잃으며 또 고운 아마로 옷을 만드는 자들과 그물 제품을 짜는 자들이 당황하고 또 고기를 잡으려고 수문과 연못을 만드는 모든 자들이 그 목적한 것에서 낙담하리라. 참으로 소안의 통치자들은 어리석은 자들이며 파라오의 지혜로운 조언자들의 조언도 어리석게 되었는데 어찌 너희가 파라오에게 이르기를 나는 지혜로운 자의 아들이라 옛 왕들의 아들이라 하느냐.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의 지혜로운 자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은 지금 너에게 고할 것이요 또 그들은 만군의 주께서 이집트에 대하여 계획하신 바를 알지어다. 소안의 통치자들은 어리석은 자들이 되었으며 노베 통치자들은 속임을 당하였도다. 또 그들은 이집트 지파들의 버팀목이거늘 그들마저도 이집트를 꾀었도다. 주께서 그것의 한가운데서 비뚤어진 영을 섞으셨으므로 그들이 이집트로 하여금 그것의 모든 일에서 잘못하게 하되 마치 술 취한 자가 자기의 토한 것 가운데서 비틀거리는 것 같게 하였으니 이집트를 위해서는 머리나 꼬리나 가지나 골풀이 할 일이 아무것도 없으리라.
그날에 이집트는 여자들 같으리라. 그것이 만군의 주의 흔드시는 손이 자기 위에서 흔들림으로 인하여 무서워하며 두려워하리라. 유다의 땅은 이집트에게 두려움이 되며 유다에 대하여 말하는 자마다 스스로 두려워하리니 이는 만군의 주의 계획, 곧 그분께서 이집트를 치려고 결심하신 계획 때문이라. 그날에 이집트 땅의 다섯 도시가 가나안의 언어를 말하며 만군의 주께 맹세할 것이요 한 도시는 멸망의 도시라 불리리라. 그날에 이집트 땅 한가운데에 주를 위한 제단이 있겠고 그것의 경계에는 주를 위한 기둥이 있으리라. 그것이 이집트 땅에서 만군의 주를 위한 표적과 증거가 되리니 그들이 학대하는 자들로 인하여 주께 부르짖을 것이요 그분께서 한 구원자 곧 위대한 자를 그들에게 보내사 그가 그들을 건지게 하시리라. 또 주께서 자신을 이집트에 알리시리니 그날에 이집트 사람들이 주를 알고 희생물과 봉헌물을 드리며 참으로 그들이 주께 서원을 하고 그것을 이행하리로다. 주께서 이집트를 치실지라도 치시고는 고쳐주시리니 그들이 주께로 돌아오리라. 그분께서 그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을 고쳐주시리라. 그날에 이집트에서부터 아시리아에 이르는 큰 길이 있어 아시리아 사람은 이집트로 가고 이집트 사람은 아시리아로 가며 이집트 사람들이 아시리아 사람들과 함께 섬기리라. 그날에 이스라엘이 이집트와 아시리아와 함께하는 셋째 나라가 되어 그 땅 한가운데서 복이 되리니 만군의 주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내 백성 이집트여, 내 손으로 지은 작품 아시리아여, 내 상속 백성 이스라엘이여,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하시리로다. 제이십 장. 아시리아 왕 사르곤이 다르단을 보내매 그가 아스돗에 와서 아스돗과 싸워 그곳을 취하던 해의 일이라. 바로 그때에 주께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를 통해 말씀하여 이르시되 갈지어다 너의 허리에서 굵은 베를 풀고 너의 발에서 신을 벗을지니라 하시니 그가 그대로 행하여 벗은 몸과 맨발로 다니니라. 주께서 이르시되 내 종 이사야가 삼 년 동안 벗은 몸과 맨발로 다니며 이집트와 에디오피아에 대하여 표적과 이적이 되었느니라.
이와 같이 아시리아 왕이 이집트 사람들을 죄수로 에디오피아 사람들을 포로로 끌고 갈 때에 젊은 자나 늙은 자나 벗은 몸과 맨발로 다니며 볼기까지 드러내어 이집트의 수치를 보이리니 그들이 자기들이 기대하던 에디오피아와 자기들의 영광인 이집트로 인하여 무서워하며 부끄러워하리라. 그날에 이 섬의 거주민이 말하기를 보라, 우리가 기대하는 나라 곧 우리가 아시리아 왕으로부터 구출받으려고 피하여 도움을 구하는 나라가 이와 같이 되었은즉 우리가 어찌 피하리요 하리라. 제이십일 장 바닷가 사막에 대한 엄중한 부담이라. 남쪽에 회오리 바람이 지나가는 것 같이 사막으로부터 두려운 땅으로부터 그것이 임하는도다. 혹독한 환상계시가 내게 밝히 드러났나니 이르시되 배신하는 자가 배신하고 노략하는 자가 노략하는도다. 오 엘람이여 올라갈지어다. 오 메대여 에워쌀지어다. 그곳의 모든 한숨을 내가 그치게 하였노라 하시는도다. 그러므로 내 허리에 통증이 가득하였으며 해산하는 여인의 산통 같은 산통이 나를 사로잡았도다. 그것을 들을 때에 내가 몸을 굽혔으며 그것을 볼 때에 내가 놀랐도다. 내 마음이 헐떡거리고 두려움이 나를 무섭게 하며 나의 기쁨의 밤을 그분께서 내게 두려움으로 바꾸셨도다. 상을 예비하고 파수대에서 파수를 보며 먹고 마실지어다. 통치자들아, 너희는 일어나 방패에 기름을 바를지어다. 주께서 내게 이같이 이르시되 가서 파수꾼을 세우고 그로 하여금 자기가 보는 것을 밝히 알리게 할지어다 하셨도다. 그가 두 명의 마병이 탄 병거와 나귀 병거와 낙타 병거를 보고 많은 주의를 기울여 부지런히 귀를 기울이다가 외치기를 사자다 하고 내 주인이여, 내가 낮에 계속해서 파수대에 서 있었으며 밤새도록 파수하는 곳에 있었는데 보소서, 사람들을 태운 병거가 두 명의 마병과 함께 여기로 오나이다 하매 그가 응답하여 이르되 바빌론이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그녀의 신들을 새긴 모든 형상들을 그분께서 부수어 땅에 던지셨도다 하더라. 오 내가 타작한 것이여, 내 타작마당의 곡식이여, 내가 만군의 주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들은 것을 너희에게 밝히 알렸도다. 너희에게 밝히 알렸노라.
두마에 대한 엄중한 부담이라. 그가 세일에서 나를 불러 이르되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하매 파수꾼이 이르되 아침이 오나니 또 밤도 오리라. 너희가 물으려거든 물을지어다. 돌이키고 올지니라 하더라. 아라비아 위에 놓인 엄중한 부담이라. 오 여행하는 드단 족속의 무리들이여, 너희가 아라비아의 숲에서 묵으리라. 데마 땅의 거주민들이 목마른 자에게 물을 가져다 주고 도망한 자를 위해 자기들의 빵을 예비하였도다. 그들은 칼을 피해 도망하고 뺀 칼과 당긴 활과 전쟁의 혹독함을 피해 도망하였느니라. 주께서 내게 이같이 이르시되 품꾼의 햇수에 따라 일 년 내에 게달의 모든 영광이 사라질 것이요 게달 자손의 용사들 곧 활 쏘는 자들의 남은 수가 줄어들리라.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것을 말하였느니라 하셨느니라. 제이십이 장 환상 골짜기에 대한 엄중한 부담이라. 무엇이 지금 너를 괴롭게 하기에 너는 전부 다 지붕에 올라갔느냐. 소동으로 가득하며 소란한 도시, 곧 기뻐하는 도시여, 죽임을 당한 너의 사람들은 칼에 죽지도 아니하고 전쟁에서 사망하지도 아니하였느니라. 너의 모든 치리자들도 다 같이 도망하였다가 활 쏘는 자들에게 결박을 당하였고 너의 안에서 발견된 모든 자들, 곧 먼 곳에서 도망한 자들도 다 같이 결박을 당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나를 쳐다보지 말라. 내가 몹시 슬피 울리라. 내 백성의 딸이 노략을 당하였으니 나를 위로하려고 애쓰지 말라 하였노라. 그것은 주 만군의 하나님께서 환상골짜기에 고난과 짓밟음과 고난과 짓밟음과 혼란이 임하게 하시는 날이요 성벽이 무너져 내리는 날이며 산을 향해 부르짖는 날이로다. 엘람은 사람들을 태운 병거와 마병들과 더불어 화살통을 메었고 기르는 방패를 드러내었으니 병거들이 너의 가장 좋은 골짜기에 가득하고 마병들이 성문에서 전열을 갖추리라. 그가 유다에 덮은 것을 벗김에 그날에 너는 숲의 나무로 만든 집의 병기를 보았노라.
또 너희가 다윗의 도시에 무너진 곳이 많음도 보고 아래 연못에 물도 함께 모으며 또 예루살렘의 집들도 세고 그 집들을 헐어 성벽을 견고하게도 하며 또 너희가 옛 연못의 물을 얻기 위하여 두 성벽 사이에 도랑을 만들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그것을 만드신 분을 바라보지 아니하였고 오래전에 그것을 지으신 분에게 관심을 두지도 아니하였느니라. 그날에 주 만군의 하나님께서 슬피 울며 애곡하고 머리털을 밀며 굵은 베를 두르라고 외치셨거늘 보라, 너희가 기뻐하며 즐거워하여 소를 잡고 양을 죽여 고기를 먹으며 포도주를 마시면서 내일 우리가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 하는도다. 만군의 주께서 내 귀에 계시하여 이르시되 참으로 너희가 죽을 때까지 이 불법으로부터 깨끗하게 되지 못하리라. 주 만군의 하나님이 말하노라 하셨느니라. 주 만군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너는 가서 국고를 맡은 이 사람 곧 그 집을 감독하는 자 셉나에게 이르러 말하기를 너는 여기에 무슨 소유가 있느냐? 너는 여기에 누가 있기에 마치 높은 곳에 자기를 위하여 돌무덤을 파고 또 자기를 위하여 바위 속에 처소를 파내는 자같이 너를 위하여 여기에 돌무덤을 팠느냐? 보라, 주가 너를 단단히 포로로 사로잡아 데려가고 반드시 너를 덮되 참으로 너를 공같이 맹렬히 돌리며 큰 지역으로 던지리니 거기서 너는 죽고 거기서 너의 영광의 병거들이 너의 주인의 집에 수치가 되리로다. 내가 너를 너의 위치에서 쫓아내며 그가 너를 너의 지위에서 끌어내리리라. 그날에 내가 hil기야의 아들 내 종 엘리야김을 불러 너의 옷을 그에게 입히며 너의 띠를 띠워 그를 강하게 하고 너의 정권을 그의 손에 맡기리니 그가 예루살렘 거주민들과 유다의 집에게 아버지가 되리라. 또 내가 다윗의 집 열쇠를 그의 어깨 위에 두리니 그런즉 그가 열면 아무도 닫지 못하고 그가 닫으면 아무도 열지 못하리라. 내가 그를 단단한 곳에 박힌 못같이 고정하리니 그가 자기 아버지 집에게 영화로운 왕자가 될 것이요 그들이 그의 아버지 집의 모든 영광을 그 위에 걸어두리니 곧 후손과 자손이요 모든 작은 그릇 즉 잔으로부터 큰 병에 이르기까지의 모든 그릇이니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그날에 단단한 곳에 견고하게 박힌 못이 빠지고 부러져 떨어짐으로 거기 걸린 짐이 떨어져 나가리라. 주가 그것을 말하였느니라 하라. 제이십삼 장. 두로에 대한 엄중한 부담이라. 다시스의 배들아, 너희는 울부짖을지어다. 그것이 피폐하게 되어 집도 없고 들어갈 곳도 없나니 깃딤 땅에서부터 그 일이 그들에게 드러났느니라. 섬의 거주민들아, 너희는 잠잠할지어다. 바다를 넘나드는 시돈의 상인들이 너를 가득히 채웠도다. 두로의 재원은 큰 물로 말미암은 시홀의 씨, 곧 강의 수확물이며 두로는 민족들의 시장이로다. 오 시돈이여, 너는 부끄러워할지어다. 바다, 곧 바다의 능력이 말하여 이르기를 나는 산고를 겪지 아니하며 아이들을 낳지 아니하고 청년들을 기르지도 아니하며 처녀들을 양육하지도 아니한다 하였느니라. 이집트에 관한 소식으로 인하여 그들이 몹시 고통을 받은 것 같이 두로에 대한 소식으로 인하여도 그러하리라. 너희는 다시스로 건너갈지어다. 섬의 거주민들아, 너희는 울부짖을지어다. 이것이 너희가 기뻐하는 도시, 곧 옛적부터 오랫동안 있던 도시냐? 그녀의 두 발이 그녀를 멀리 옮겨 거기 머물게 하리로다. 왕관을 씌우던 도시로서 통치자들을 상인들로 두고 땅의 존귀한 자들을 무역상들로 둔 두로를 치려고 누가 이 같은 계획을 세웠느냐? 만군의 주께서 모든 영광의 교만을 더럽게 하시며 땅의 모든 존귀한 자들이 멸시를 받게 하시려고 그것을 계획하셨도다. 오 다시스의 딸이여, 강같이 너의 땅을 통과할지어다. 더 이상 기력이 없도다. 그분께서 바다 위로 자신의 손을 내미사 왕국들을 흔드시고 주께서 명령을 내리사 그 장사하는 도시를 치시며 그 도시의 강한 요새들을 멸하시고 이르시되 오 학대받는 처녀 시돈의 딸이여, 너는 다시는 기뻐하지 못하리니 일어나 깃딤으로 건너가라. 거기서도 너는 안식을 얻지 못하리로다 하셨느니라. 갈대아 사람들의 땅을 볼지어다. 그 아시리아 사람이 광야에 거하는 자들을 위하여 그것을 세울 때까지는 이 백성이 없었는데 그들이 그것의 탑들을 세우고 그것의 궁궐들을 세우매 그가 그것을 폐허로 만들었느니라.
다시스의 배들아, 너희의 기력이 피폐하게 되었으니 너희는 울부짖을지어다. 그 날에 두로가 한 왕의 날수에 따라 칠십 년 동안 잊힐 것이요 칠십 년이 끝난 뒤에 두로가 창녀같이 노래하리라. 오랫동안 잊힌 창녀여, 너는 하프를 가지고 도시를 돌아다니며 달콤한 곡조로 많은 노래를 불러서 사람들이 너를 다시 기억하게 할지니라. 칠십 년이 끝난 뒤에 주께서 두로를 돌아보시리니 그녀가 자기의 몸값을 받는 일로 되돌아와 지면에 있는 세상의 모든 왕국과 음행을 벌일 것이로되 그녀의 상품과 몸값은 주께 거룩한 것이 되어 그것을 간직하거나 쌓아두지 아니하리라. 그녀의 상품은 주 앞에 거하는 자들의 배불리 먹을 양식이 되고 오래 입을 옷이 되리라. 제이십사 장. 보라, 주께서 땅을 텅 비게 하시며 피폐하게 하시고 뒤집어 엎으시며 땅의 거주민들을 널리 흩으시리니 그 일이 백성과 제사장에게 똑같이 일어나며 종과 주인에게, 여종과 여주인에게, 사는 자와 파는 자에게, 빌려주는 자와 빌리는 자에게, 이자를 받는 자와 그에게 이자를 주는 자에게 똑같이 일어나리라. 땅이 철저히 비워지고 철저히 노략을 당하리니 주께서 이 말씀을 하셨느니라. 땅이 애곡하고 사라지며 세상이 쇠약하여 사라지고 땅의 오만한 백성이 쇠약해지며 또 땅이 자기의 거주민들 밑에서 더러워졌으니 이는 그들이 법들을 범하고 규례를 바꾸며 영존하는 언약을 깨뜨렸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저주가 땅을 삼켜서 그 안에 거하는 자들이 황폐하게 되었으며 그러므로 땅의 거주민들이 불에 타서 남은 자가 적게 되었도다. 새 포도즙이 애곡하며 포도나무가 쇠약해지고 마음이 즐겁던 모든 자가 탄식하며 작은 북을 치는 희락이 그치고 기뻐하는 자들의 소리가 끝나며 하프 타는 기쁨이 그치고 그들이 노래하면서 포도즙을 마시지 못하며 독주는 그것을 마시는 자들에게 쓰게 되리라. 혼동의 도시가 무너져 내리고 집마다 문이 닫힘으로 들어가는 자가 아무도 없도다.
포도즙을 구하려고 외치는 소리가 거리에 있으며 모든 기쁨이 어둠으로 변하고 그 땅의 희락이 사라졌도다. 도시에는 황폐함이 남아있으며 성문은 파멸로 무너졌도다. 그 땅의 한가운데서 백성 가운데 이런 일이 있을 때에 올리브 나무를 흔드는 것과 포도 수확이 끝난 뒤에 남아있는 포도를 줍는 것 같은 일이 있으리라. 그들이 소리를 높여 주의 위엄으로 인해 노래하며 바다에서부터 크게 외치리니 그러므로 너희는 불 속에서 주를 영화롭게 하고 바다의 섬들에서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할지니라. 땅의 맨끝 지역에서부터 나오는 노래가 우리에게 들렸으니 곧 의로우신 분에게 영광을 돌리는 노래라. 그러나 나는 말하기를 나의 쇠약함이여 나의 쇠약함이여 내게 화가 있도다. 배신하는 자들이 배신하였고 참으로 배신하는 자들이 크게 배신하였도다 하였느니라. 오 땅의 거주민아, 두려움과 구덩이와 올무가 너에게 이르렀은즉 두려움의 소리로부터 도망하는 자는 구덩이에 빠지겠고 구덩이 한가운데서 올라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니 이는 높은 곳으로부터 창들이 열리고 땅의 기초들이 흔들리기 때문이라. 땅이 철저히 무너져 내리며 땅이 깨끗이 해체되고 땅이 크게 흔들렸도다. 땅이 술 취한 자같이 이리저리 비틀거리고 오두막같이 흔들리며 또 땅의 범법이 땅을 무겁게 누름으로 땅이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로다. 그날에 주께서 높은 곳에 있는 높은 자들의 군대를 벌하시며 땅 위에 있는 땅의 왕들을 벌하시리니 죄수들이 구덩이에서 거두어진 것 같이 그들이 함께 거두어져서 감옥에 갇히며 여러 날 뒤에 징벌을 받으리라. 그때 달이 당황하고 해가 부끄러워할 것이요 만군의 주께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자신의 원로들 앞에서 영광스럽게 통치하시리로다.